팔 일 영 시를 기준으로 경남의 재택치료자는 팔천 명에 달합니다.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보건소나 담당 공무원과 전화도 어렵고 사실상 방치돼 있는 기분이라고 하는데요.
경상남도 방역당국이 관리할 수 있는 재택치료자의 최대치에 달한 건데, 그래서 앞으로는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면 스스로 집에서 치료해야 합니다. 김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.
네 살 아이와 함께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A씨. 가장 힘든 건 담당자와의 전화통화가 어렵다는 겁니다.
전화 연결이 안 돼요, 보건소랑. 거의 일 분에 한 번씩 걸었는데 계속 통화 중이에요. 뭐, 또 뭐 물어보면은 자기는 담당자가 아니라고 막 그러고, 거기는 또 잘 모르겠다, 보건소에 물어봐라 해서, 보건소 전화 연결이 안 돼요. 그러니까, 아, 저희는 뭐라 해줄 말이 없다고.
아이에게 아무 약이나 먹일 수 없어서 원래 집에 있던 해열제로 겨우 열을 떨어뜨렸습니다.
키트도 그냥 뭐 일반 종합 감기약 그것만 얻더라고요. 코로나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그냥 감기약으로 낫는 건지, 그럴 거면 왜 격리를 하는 건지도 싶고 그냥, 그냥 감기 증세로 보는 것 같아가지고.
이렇게 경남에서 재택치료를 하는 확진자는 팔 일 영 시 기준 팔천 명을 넘었습니다. 도에서 관리할 수 있는 최대 인원에 가까운 수치입니다. 상황이 이렇다 보니 방역당국은 앞으로 증상이 가볍다면 집에서 스스로 관리하도록 할 계획입니다. 집중관리군인 육십 세 이상과 기저질환자만 관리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반 확진자들은 이제 전화 모니터링도 약과 체온계 등도 받지 않습니다. 필요할 때만 지정된 동네 병원과 의원에 전화해야 합니다. 아니면 십 일부터 운영 예정인 재택관리 지원 상담센터에서 의약품 처방을 받을 수 있습니다.
확진자 동선 노출자와 관련된 세밀한 역학조사가 지금까지의 방향성이었다면 이제부터는 중증화율의 차단을 위한 방향으로 전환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방역당국은 소아와 임신부 재택치료자는 집중관리군에 포함되진 않지만 별도로 관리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팔 일 영 시 기준 경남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천구백이 명입니다. 위중증 환자는 삼십 대 한 명과 사십 대 한 명, 육십 대 두 명 등 모두 네 명이며 이 가운데 세 명이 기저질환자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.